안녕하세요. 난집사위입니다. 여기는 어머님 아버님께서 하시는 난농원입니다. 이곳에 있는 난들은 경매 및 도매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정적으로밖에 만나보실 수 없습니다. 좋은 난들 많은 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운전을 하셔서 화훼단지에 나오실 수 있는 분들은 직접 식물을 보며 구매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또한 여기 있는 난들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고 만나보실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이 채널이 어느 방향으로 성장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몇 달 만에 그만둘지도 모르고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아서 제가 쇼룸을 만들지도 모르고요. 다른 농원의 난을 소개시켜 드릴지 숨은 고수분들을 소개시켜 드리는 채널이 될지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에 따라 어디로 성장해 갈지 기대가 됩니다. 저도 처음 접하는 초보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성장해가는 모습 보여드리고 초보분들 쉽게 접할 수 있고 고수분들 많이 찾게 하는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이 채널을 통해 많은 분들이 난을 알게 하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난집사위 채널 앞으로 기대 부탁드립니다. 좋은 난 소개시켜드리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